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저희는 한수원 서포터즈 1항 6조 K 스파입니다.
팍입니다.
와!
그래서 저희 오늘은 이렇게 뭐 할 거죠? 이거 뭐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근데 뜬금없이 왜 케이크냐? 지금 5월이거든요? 5월은 무슨 달이죠?
5월은 가정의 달이죠.
그쵸?
소연이 혹시 그러면 부모님께 안부 문자 드렸어요?
당연하죠. 전 꽃도 드리고 편지도 써드리고.
아, 역시 효녀. 아, 저도 당연히 했죠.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그래서 가정의 달이라서 케이크를 많이 만드시잖아요. 저희도 한수원을 위해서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왜냐하면 한수원이 가정의 행복을 또 은근 부분적으로 챙겨주잖아요. 이렇게.
도대체.
왜냐면 여러분들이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계신 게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전기를 공급받을 수 있는 게 한수원 덕분이에요, 여러분.
아, 그렇구나.
응, 그래서 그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저희가 한수원을 부모님으로 생각하고 이제 뭐 나라의 부모님 약간 이런 느낌. 모두의 부모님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저희가 비록 케이크는 처음 만들거든요. 하지만 한수원에 대해서는 우리가 1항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남들보다 잘 알고 있어서 한수원에 대해서 토크토크를 해가면서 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요. 생크림을 여기 중간에 훅 붙여서 얘가 안 떨어지게 고정해야 된대요. 그러면 생크림을 지금 칩시다. 어차피 바로 바를 거니까. 생크림을 치시는 동안 저는 생크림 위에 올릴 시럽을 만들고 있을게요. 그리고 저희 생크림 바르면서 얘기를 합시다. 자, 이제 드디어 휘핑이 끝났어요. 아주 길고 긴 여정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휘핑을 쳐준 형우님에게 박수. <laughs> 길고 긴 싸움이었어. 자, 이제 시럽을 바르고 휘핑을 올리고 그럴 건데요. 본격적으로 우리 한수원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한수원이 뭐예요? 무슨 약자죠?
한수원은 한국수력원자력, 즉 수력발전, 원자력발전 등 한국 전원의 잠깐만.
잠깐 컷! 저 물 좀 받아와 주세요. 이거 데코펜 녹여야 돼가지고. <laughs> 갑자기 분위기 다 <laughs> 야!
씨.
괜찮아? 야, 빨리 물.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빨리 차가운 물로 한번 헹구시죠.
근데 크림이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아, 크림은 저걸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잠깐 크림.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요쪽만 버리면 돼.
<laughs> 재밌다. 근데 오늘은 저희 이제 원자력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얘기를 해볼 건데, 원자력 에너지가, 자 이제 크림을 좀 바르시죠. 이거 제가 아까 배우는 방법을 좀 찾아봤거든요. 근데 절대, 큰일 났다 이미.
왜?
그 스파츌라 위에 한쪽 면에는 크림을 묻히지 말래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루루루루 오! 제가 한 번만 해볼게요. 집중, let me 집중. 느낌 알겠죠? 이렇게 올려서 약간 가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끓여서 제가 조금 시범을 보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오늘은
원자력에 대해서
원자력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얘기를 해볼 건데, 근데 이게 아시는 분들은 아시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은 이 원자력 에너지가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모르세요. 그래서 설명을 조금 해보자면, 에너지를 어떻게 만드냐. 우선 우라늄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여기 우라늄이 있다고 칩시다. 우라늄이 원소인데 거기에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 그래서 얘가 핵 분열이란 걸 해요. 막 이렇게 중성자를 효효 쏴서 얘가 이렇게 핵 분열이 효효 해서 그 과정에서 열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열로 물을 끓여요. 그래서 그 물에서 나오는 엄청난 양의 증기로 터빈을 돌립니다. 그러면 이 터빈이 어떤 과학적 원리를 통해서 그 터빈을 통해서 전기가 생성이 돼요. 그래서 그 전기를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네, 잘 바르셨네요. 자, 세컨.
타이밍 좋게 크림이 발려졌습니다.
네, 자, 이제 시럽 한번 발라주시죠.
두 번째다.
제가 계속 떠들고 있을게요. 그래서 원자력 에너지는 그런 원리인데요. 왜 굳이 원자력 에너지를 사용하냐. 우리 막 화력 발전도 있고 뭐 석탄, 석유 다 있고 신재생 에너지도 있고 한데 원자력 에너지를 왜 굳이 사용을 하냐. 막 위험하다는 기사도 많고 사건 사고도 좀 있었잖아요. 그게 리스크가 큰데 왜 사용하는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안정성, 경제성, 그리고 신뢰성을 우리가 들 수가 있겠는데요. 먼저 이제 우라늄 1g에서 나오는 전기가 석탄 3톤에서 나오는 그런 에너지와 맞먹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뭘 사용하는 게 좋겠어요?
우라늄 사용해야죠.
우라늄을 통해서 이제 원자력 발전을 이용하는 게 훨씬 더 경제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원자력을 사용해야죠. <laughs> 그러네요.
그리고 또 실제로 이제 독일의 사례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 독일의 원자력 발전을 포기하면서 아예 다른 발전으로 돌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전기요금이 확 뛴 거예요.
아, 신재생 에너지에 집중한다고 들었어요.
네.
근데 그게 막 독일이 날씨도 안 좋고 그 신재생 에너지가 간헐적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충당하기 위해서 막 천연가스나 다른 거를 수입해 오는데 그게 또 국제 정세에 따라서 엄청 그래서 사람들이 그 국민들이 좀 힘들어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가격이 들쑥날쑥하죠.
진짜.
네, 그래서 이제 최근 2025년 4월에 실시된 통계에 따르면은 그래서 원자력으로 다시 돌아가자라는 여론이 우세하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에너지 자립도, 이제 에너지 안보의 차원에서도 이제 원자력 발전이 되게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원자력 발전이 24시간 365일 계속해서 가동이 되기 때문에 이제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개 더 있잖아요. 탈탄소.
그렇죠. 요즘 이제 지구 온난화니 기후 변화니 해가지고 이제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서 탈탄소 시대에 접어들었죠. 그러면서 이제 전기의 활용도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고, 여러분 혹시 AI 많이 사용하시나요? 사용하시나요?
당연하죠. 그 검색할 때 엄청 많이 써요. 돈 내면서.
그쵸. 아, 저도 유료 버전으로 쓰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자, 이 AI 모델을 학습시키는 데만도 엄청난 양의 일반 기존 검색 엔진보다 한 수십 배 많은 전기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는 이제 전기 수요 자체도 급증하게 되는데 이걸 따라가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전기 공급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 공급을 하기 위해서는 원자력 발전이 필수적이다. 예, 이렇게 우리가 지금 크림을 바르는 것 같이 탄탄한 기반을
네네. 아, 갑자기 훅 들어오시길래, 네.
네, 예, 탄탄한 기반 에너지가 될 수 있는 게 바로 원자력 발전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맞아요. 또 그 얘기도 있잖아요. 제가 전자전기공학부고 전력 전송 뭐 이런 과목을 듣거든요. 그거 분야를 꽤 좋아해서. 근데 교수님께서 얘기하시더라고요. 그 원자력 에너지가 기저 에너지래요. 그래서 제일 값싼 에너지에 제일 꾸준히 안정적으로 전기를 공급을 하니까 그게 이제 기저인 거죠. 우리의 기저처럼, 기저가 되는 이 생크림과 시트처럼. 그 말인 거죠?
아, 맞죠.
제가 저 잘 이해했죠?
완벽합니다.
<laughs> 역시 우리의 케미.
바닥 조심하세요.
네. 집중. 오! 저 믿죠, 여러분? 오! 잠깐만. 이게 뭐야? 약간 요상한 모양으로 나오는데? 뭔가 분명 이런 모양이 원래 아닐 것 같긴 하지만요. 어쨌든 예쁘네요. 형우님, 저 이제 데코 시간이에요. 드디어 길고 긴 여정이었다.
와,
자, 어떻게 데코하죠? 수원아 고마워.
원자력아 고마워.
맞아, 원자력 고마워 합시다. 제가 적어볼게요. Oh my God! 너무 잘 나온다.
글씨 잘 쓰는데.
아니, 지금 이게 비꼬는 거 맞죠?
와, 진짜 감탄.
아니, 잠깐만. 이 자수정.
오케이, 그럼 된 것 같아요.
좋아요. 이제 하트 하트 하면서 색깔을 조금 넣어봅시다. 오메.
원자력 표시 같나요?
예.
거의 수출 경쟁력 꽤 있어 보이지 않나요?
팔아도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아,
우리 글씨만 조금 더 연습하면 위에 이거 흘려도 돼요? 그래서 우리 오늘 어떤 얘기를 나눴죠? 원자력 에너지가 뭐냐? 한수원이 뭘 하냐?
그리고 원자력 에너지가 우리 현재 시대에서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도 알아보았고요.
원자력 에너지의 안정성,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경제성,
그리고 그를 바탕으로 한 신뢰성까지.
우리 자연, 탈탄소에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 원자력 에너지 기술의 경쟁력, 그리고 그것을 기반으로 한 해외 수출 능력까지.
그리고 이 모든 걸 통틀어서 우리 국민분들의 여러분들의 이 관심과 지지가 우리 수원이를 먹여 살립니다. 기세등등하게 합니다. 헉! 너무 예쁜데?
빠빠빠
아,
올려주세요.
빠바바바.
빠바바바 뽀뽀뽀. 자, 여러분, 형우님 수고 많으셨어요.
아우, 소연님도요. 정말 우리 다사다난했던 쿠킹 숫자들의 베이커리.
그래도 원자력에 대해서 얘기는 잘했다. 이제 저희가 맛있게 먹을 거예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달에 뵙시다. <laughs> 안녕.
안녕.